2008년 1회 산업기사 기출문제 버블정렬의 응용 기출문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07년도, 08년도 문제가 좀 어려웠죠? 자, 버블정렬을 응용하고 표준 편차를 구하는 그러한 문제예요. 자, 문제를 읽어보시면 일단 버블정렬로 정렬을 한 다음에 자, 최대값과 최소값을 제외한 자, 정렬된 정수값 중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제외한 n-2개의 정수에 대한 표준 편차를 구하여 출력한답니다. 자, 여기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제외하기 때문에 전체 n개의 데이터 중에서 최대값 하나, 최소값 하나를 빼니까 n-2개의 정수에 대한 표준 편차예요. 자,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문제 들어가도록 하죠. 자, 처리 조건 한번 읽어보시고요. 여기서 꼼꼼히 보셔야 될 거는 바로 이 공식 부분이죠. 자, 이 공식 부분을 그대로 옮긴 부분이 조금 어려웠어요. 그리고 새롭게 자, SQRT 함수가 등장했습니다. 자, 우리 SQRT 함수 공부했죠? 제곱근을 구하는 함수죠. 자, 따라서 SQRT 25라고 나오면 이거는 5가 되는 거죠. 자, 다시 말하면 제곱해서 25가 되는 수는 5라는 의미예요. 자, 그러면 문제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도를 보면 전체적으로 굉장히 복잡해요. 자, 그러나 이 부분은 전체적으로 정수값을 A배열에 입력받는 부분이고 이 부분이 버블 정렬을 수행하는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이 부분은 합계를 구하는 부분입니다. 자, 다시 말하면 최대값과 최소값을 제외한 나머지 데이터들의 합계를 sum 변수에 누적하는 부분이고요. 자, 이 부분이 바로 이제 표준 편차를 구하는 그러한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하나하나 순서도를 전체적으로 보면 혼동되니까 역할별로 분리해서 순서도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i를 1부터 n까지 돌려주면서 A 배열의 i번지의 정수값을 입력받아요. 자, 그러면 1번지부터 n번지까지, 그죠? 1번지부터 n번지까지 정수값들이 임의로 저장이 될 겁니다. 이때 중복되는 정수는 없다라고 문제에서 조건을 줬어요. 자, 그러면 이 저장받은 A 배열의 정수값을 바로 버블 정렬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선택 정렬과 버블 정렬의 반복 로직을 우리는 정확히 공부를 했어요. 선택 정렬 같은 경우는 자, 반복 로직이 어떻게 됩니까? I 변수는 1부터 n-1까지 가죠. 자, 그리고 1씩 증가합니다. 그 안에서 j 변수는 i 다음 값부터 i 플러스 1부터 n까지 1씩 증가하죠. 자, 이에 반해서 버블 정렬의 기본형은 어떻게 됩니까? 똑같이 i는 자, n개 데이터 정렬할 때 n-1회전 돌린다는 건 똑같아요. 그러나 j의 회전이 다르죠. 자, j 값은 무조건 1부터 시작합니다. 1부터 시작해서 n-i까지 가죠. 자, n-i까지 1씩 증가한다. 반드시 선택 정렬과 버블 정렬의 반복문 돌아가는 기본 형태를 반드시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돼요. 자, 됐습니다. 그러면 이걸 기본으로 해서 문제 풀면 1번, 2번, 3번 정답을 못 골랐다면 이건 말도 안 돼요. 버블 정렬을 전혀 공부하지 않은 거죠. 자, J값 1부터 n-i까지 1씩 증가하죠. 자, 따라서 1번 문제 정답은 n-i가 되겠고요.
자, 선택 정렬은 A 배열의 I번지와 A 배열의 J번지를 비교하지만 버블 정렬에서 I번지는 회전수만 나타내는 인덱스 변수로 사용된 거고요. 자, 첨자 변수로 사용되지 않습니다. 자, 비교되는 주소는 J만 첨자 변수예요. 따라서 A 배열의 J번지 값과 J 플러스 1번지. 다시 말하면 자, 인접한 데이터를 비교해가는 게 버블 정렬이죠. 자, 예를 들어서 J번지, J값이 1번지라면 1번지 데이터와 바로 그 옆에 있는 J 플러스 1번지. 자, J 플러스 1번지는 2번지가 되겠죠. 자, 이렇게 비교를 수행합니다. 따라서 A 배열의 J번지 값과 바로 그 뒤에 있는 J 플러스 1번지의 값을 비교해서 자, 앞에 있는 값보다 뒤에 있는 값이 더 작으면 오름차순 정렬이니까 만약에 내림차순이라면 뒤에 있는 값이 더 크면이 되겠죠. 그죠? 자, 앞에 있는 값보다 뒤에 있는 값이 더 작으면 그러면 자, 교환 로직이 또 나왔네요. 자, 따라서 temp는 마지막으로 나와야 되겠고요. AJ가 그대로 나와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AJ 플러스 1이 여기 나와야 될 겁니다. 자, 따라서 AJ는 AJ 플러스 1이 되겠죠. 자, 이런 문제 절대 틀리시면 안 됩니다. 자, 따라서 3번 문제 정답은 A 배열의 J번지 값에 A 배열의 J 플러스 1번지 값 뒤에 있는 값을 앞으로 교환이 일어나는 거죠. 밀어버리는 거죠. 뒤에 값을 앞으로 밀어요. 앞에 있는 놈을 내려놓고, 자, 앞에 있는 놈을 임시공간으로 내려놓고 뒤에 있는 놈을 앞으로 밀죠. 그리고 임시공간으로 내려놓은 값을 뒤로 넣습니다. 그러면 앞과 뒤에 데이터가 다시 말하면 J번지와 J 플러스 1의 1번지의 데이터가 교환이 일어난다 이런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표준 편차 구하는 부분인데 여기서 K값이 왜 2가 되느냐 이러한 부분이 중요합니다. 자, K값이 2가 돼서 K는 n-1까지 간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지금 어떤 상태가 됐을 거냐면 자, 배열 공간에 자, 이렇게 됐겠죠. 배열 공간에 1번지부터 n번지까지 버블 정렬을 통해서 오름차순이 끝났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 4라는 값이 있고 여기에 75라는 값이 있다면 얘가 최소값이 되는 거고요. 자, 오름차순 정렬했으니까 최소값이 되는 거고 1번지 값이 n번지 값이 최대값이 된다는 이야기죠. 자, 근데 문제에서는 최소값과 최대값을 뺀 나머지 값들의 표준 편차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1번지 값은 빼야 되고 그 다음에 n번지 값을 빼야 돼요. 따라서 우리가 지금부터 이제 표준 편차를 구하기 위해서 구해야 될 거는 2번지부터 자, n번지는 빠졌으니까 n-1번지까지죠. 자, 2번지부터 n-1번지까지의 표준 편차를 구하기 위해서 평균값이 필요합니다. 자, 평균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합계도 필요하겠죠. 자, 그래서 K값을 2부터 돌려주는 거죠. K값을 2부터 돌려줘서 K가 n-1보다 작거나 같으냐 물었어요. 그래서 돌려줍니다. 그러면 sum에다가 뭘 누적합니까? sum에다가 배열값을 누적해야 되잖아요. 그죠? 배열값 2번지 값부터 누적을 해야 되니까 자, 그 2번지를 나타내는 게 K변수 아닙니까? 그죠? 자, 따라서 K변수 값을 써서 구해주면 되겠죠. 자, 따라서 K번지 값을 누적하면 되죠. 그러면 배열 이름이 정확히 뭐였나요? 자, 배열 이름 넣어서 K번지 값을 누적해라. 자, 따라서 A 배열이니까 A 배열의 K번지 값을 누적해라. 그러면 2번지 값부터 n-1번지 값이 계속해서 sum에 누적될 겁니다. K가 2부터 시작해서 2번지 누적하고 3이 된 다음에 돌아와서 3번지 누적하고 4가 되면 돌아와서 4번지 누적하고 데이터가 10개라면 9번지까지 누적해야 되겠죠? 따라서 여기서 9가 됐을 때 돌아와서 9번지 값을 누적하고 그리고 9가 되면 나가야 되겠죠. 이해되었을까요? 자, 10이 되면서 나가는 거죠. 그죠? 자, 다시 한번 돌려보면 여기서 후증가가 됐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2번지부터 시작해서 2번지 값 누적하고 3번지가 되겠죠. 3번지 값 누적하고 4가 되고 4번지 값 누적하고 5가 되고 5번지 값 누적하고 6이 되죠. 6번지 값 누적하고 7이 돼요. 7번지 값 누적하고 8이 되죠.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8번지 값 누적하고 여기서 9가 되죠. 여기서 9가 된 채로 돌아왔을 때 만약에 나가버리면 안 되니까 k가 n-1보다 작거나 같으냐를 물은 거예요. 다시 말하면 n-1은 n이 10일 때 10개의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을 때 1번지 값 빠지고 10번지 값 빠지니까 1번지 값 빠지고 10번지 값 빠지니까 9번지까지 가야 되죠. 2번지부터. 따라서 9번지까지 가야 되는데 여기서 9가 됐을 때 돌아왔을 때 나가버리면 9번지 값이 빠져버리니까 k가 9보다 작거나 같으냐가 여기 포함돼서 yes로 와야 되죠. 그래야 9번지 값을 누적하고 k값은 10이 되면서 최종적으로 빠져나갑니다. 자, 따라서 빠져나올 때 k값은 10이 된다는 거 주의하셔야 돼요. 자, 후증가가 됐다는 걸 유의하셔야 됩니다. k값이 후증가 됐기 때문에 여기서 9가 됐을 때 돌아왔을 때 9가 됐을 때 1위로 떨어져야 돼요. 그래야 A 배열의 9번지 값을 누적하죠. 그래서 작거나 같으냐 yes이면 1로 가고 no, no가 됐다는 이야기는 k값이 이제 9보다 커졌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10이 됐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나와야 되죠. 그러면 2번지부터 9번지까지 최대값과 최소값을 뺀 나머지 값들의 합계가 sum 변수의 누적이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 average 값은 그 sum 변수를 n-2로 나눠야 평균이 나오죠? 자, 최대값, 최소값 두 개가 빠졌으니까 n-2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L은 2부터 n-1까지 2씩 증가시키면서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2번지부터 9번지까지의 값들을 하나하나 가져와서 표준 편차 구하는 과정이에요. 그럼 이제 이 부분 5번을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어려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이거는 그대로 문제에서 다 주어졌습니다. 문제에서 주어진 공식을 그대로 옮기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자, 문제에서 표준 편차 구하는 공식이 이 공식이고 이 공식을 그대로 옮겨서 처리하는 부분이 바로 이 세 개의 부분이에요. 자, 이 세 개의 명령을 통해서 이 부분을 처리하는 겁니다. 보세요. A 배열의 2번지, A 배열의 3번지, A 배열의 4번지, 계속해서 A 배열의 n-1번지까지 가죠. 이걸 처리하기 위해서 이 안에 들어있는 2번지, 그 다음에 3번지, 그 다음에 4번지, 5번지에서 n-1까지 가는 이 값을 처리하기 위한 변수가 L 변수예요. 그래서 L 변수를 2부터 n-1까지 1씩 증가시킨 거죠. 됐어요. 이게 L입니다. 자, 요 놈이 L 변수예요. 자, 요 놈이 L 변수 값입니다. 따라서 L 변수 값을 2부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n-1까지 1씩 증가시킨 거고요. 그러면 temp라고 하는 값은 뭐가 와야 되느냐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데, 자, 지금 여기서 보면은 stn 변수에 temp 곱하기 temp라고 하는 걸 했다는 이게 힌트입니다. 그죠? 자, temp 곱하기 temp 값을 곱했어요. 결국 temp 곱하기 temp를 했다는 이야기는 뭐가 될까요? 그쵸? temp의 제곱을 구했다는 이야기죠.
자, temp의 제곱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니까 아하, 제곱값이 보여요. 그죠? 자, 제곱값이 보입니다. 자, 여기서 요놈의 제곱, 그 다음에 또 요놈의 제곱, 계속해서 그 값들을 누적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요놈의 제곱. 이 값들이 계속 누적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자, 따라서 temp 값에는 자, 요놈을 넣어놓으면 되겠죠. 아하, 구했어요. 자, 무슨 이야기냐면 자, temp 값에는 요 놈들을 넣어놔요. 다시 말하면 A 배열의 L번지죠. 자, 2번지, 3번지, 자, L번지죠. A 배열의 L번지에서 마이너스 average를 뺀 값을 temp로 받아요. 그래 놓고 나서 temp 곱하기 temp를 하게 되면, 자, temp 곱하기 temp를 했다는 이야기는 결국 temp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결국 temp의 제곱이란 이야기는 A 배열의 L번지 마이너스 average 값의 제곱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무슨 이야기인지 이 부분 이해되셨죠? 그죠? 간단히 공식을 옮긴 겁니다. 이걸 temp 안에다 넣어놓고 temp 곱하기 temp를 했으니까 결국은 요놈의 제곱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요놈의 제곱이란 이야기는 아하, 요놈을 말하는 거죠. 그죠? 자, 그리고 그 값들을 계속해서 이제 어떻게 합니까? 누적하는 거죠. 어디에? stn이라는 변수에 누적을 하는 거예요. 따라서 stn 변수의 temp의 제곱값을 계속 누적하게 되면 그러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값이 어디로 들어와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값이 stn이라고 하는 변수로 들어오는 거죠. 그죠? 자, 따라서 sqrt 그대로 쓴 겁니다. sqrt stn에 이 값이 누적되어 있을 테니까 자, 이 값 나누기 n-2 한 값을 자, 이걸 sqrt 함수로 묶어버리는 거죠. 제곱근 함수로. 자, 이게 왜 구해지는 거고 어떤 값이 나오는지 그런 거 우리 몰라도 됩니다. 과정을 잘 보시면 돼요. 자, 됐습니다. 따라서 temp 변수에 입력되는 값은 A 배열의 L번지 마이너스 average 값이에요. A 배열의 L번지 마이너스 average. 자, L은 2부터 n-1까지 가는 겁니다. 2부터 n-1까지. 그 값을 계속해서 temp에 넣고 temp 곱하기 temp를 하면 temp의 제곱이 되죠. 요놈의 제곱, 그 다음에 요놈의 제곱. 계속해서 제곱값이 구해지겠죠? 그 값을 계속 누적해야 됩니다. 그 값들의 합계니까. 자, 따라서 그것이 누적되는 변수가 stn 변수예요. stn 변수의 temp의 제곱값을 누적합니다. 그래 놓고 공식 그대로 stn에 누적한 그 값을 n-2로 나누고 제곱근 함수로 묶으면 되죠. 자, 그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출력 stn을 하면 우리가 표준 편차를 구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공식 구하는 부분이 까다롭다라고 하셨지만 잘 보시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분석하시고요. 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